자, 당겨 들어오면은 얘를 당기지 않으면 되는데 어떻게 당기지 않아야 되냐? 어, 팔꿈치를 먼저 오른손, 왼, 오른손을 왼손으로 잡아주세요. 잡아주신 다음에 백스윙 갔다가 팔꿈치가 튀어나가지 않게끔 오른팔로 왼 팔꿈치를 확 당겨주세요. 그럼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이 몸에 대한 당기는 습관이 잡아지면서 헤드가 탕 하고 튕겨나가죠. 여기서 회전과 같이 탕 하면은 지금처럼 클럽이 알아서 튕겨 올라가는 게 느껴지시죠? 그런 다음에 막상 스윙을 할 때는 백스윙 갔다가 팔꿈치를 최대한 지연시켜주면서 헤드가 먼저 빠져준다. 근데 한시 방향을 흔히들 말하죠. 팔꿈치가 튀어나가지 않으면서 헤드를 한시 방향으로 튕겨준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훅이 많이 나시는 분들한테 필요한 드릴이기 때문에 팔꿈치를 잡아서 한시 방향, 팔꿈치를 잡아서 한시 방향. 그러면 절대 팔꿈치가 뒤로 빠지거나 땡겨 맞을 일이 없을 텐데, 자, 팔꿈치를 최대한 지연시켜 놓고 한시 방향으로 보내준다 라고 하면은 훅이 나질 않아요. 이쁘게 드로우 볼이 나오기 때문에 팔꿈치 잡아놓고 한시 방향, 팔꿈치 잡아놓고 한시 방향 연습 많이 해보세요.